와, 오늘 까따리 팀원이 좀 선물을 줬습니다. 이게 중동 Arabic sweet, 뭔가 캔디 뭐 그런 달콤한 것들 그런 건데, 이분이 최근에 그 저널 paper를 accept을 해갖고 accept을 받았죠. 그래서 그거를 축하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다고 하네요. 좀 제가 줘야 되는 건데 이렇게 좀 그런 게 있어요. 이분은 여자분인데 이렇게 뭐 그런 선물 같은 거를 많이 해준대요. 근데 짐이랑은 우리 팀장이랑은 항상 이게 짐이 이제 그 분의 그 피에이치디 advisor인데 지도 교수인데 그래서 이렇게 짐은 많이 받았었죠. 근데 최근에 이제 우리 팀으로 이제 같이 일하게 돼갖고 이렇게 알게 됐는데 이렇게 저한테도 이렇게 갖다 주네요. 우와. 좀 더 집에 가서 주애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참 궁금합니다. 아, 달짝지근하고 맛있어 보이죠? 뭔가 신기하게 생겼죠? 거기다가 좀 귀여운 가방까지 하나 이렇게 넣어줬어요. 상당히 귀여워. 이거 머리에 써도 될 것 같은데? 주애가 머리에 써보는 거 아닌가? 자, 집에 갑니다. 지금 다섯 시. 오늘은 한 아홉 시 정도에 왔나? 몇 시 왔나? 아홉 시 정도에 온 것 같아요. 여덟 시간씩 일하려고 하고 있죠. 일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초반에 왔을 때는 여덟 시간씩까지는 안 했거든요. 일곱 시간, 뭐 일곱 시 반 이렇게만 하려고 했었지 막 많이 하려고 하지 않았죠. 근데 요즘은 뭔가 괜히 오래 앉아 있게 되고 그러네요. 여기 회사에서 지침하는 근무 시간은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세 시 반입니다. 뭐 바뀌었을 수도 있지만 제가 아는 한 그래요. 그래서 아침에 뭐 아홉 시 출근한다 그러면 차가 많이 꽉 차 있죠. 항상 저 외, 저 외곽에 주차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세 시 반쯤에 사람들이 다 집에 가는데 다섯 시 지금 나오면 이제 차가 많이 빠져서 없죠. 열었습니다. 아, 바보 같았다. 오늘 까따리 팀원에게 받은 선물 안 가지고 왔어. 오늘 주애의 반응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건데 그걸 까먹고 안 가져가면 또 거시기 하죠. 다시 가지러 갑니다. 여기 있다.
아, 오래 걸었더니 저기 하나 먹고 싶어지네요. 하지만 주애보다 먼저 먹지 않겠어요. 집에 가서 주애랑 함께 먹겠습니다.
<laughs> What's for the exercise? Uy! <laughs> Ay! Uy! Taas kayo! <laughs> Uy! Na, oh, taas kayo? Uy, kanin. Uy! <laughs> Come on! <laughs> Jesse. Oo. Uy! <laughs> Tawa ko ning bataan niya. <laughs> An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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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na. <laughs> Wow, chua! Mm, mm. Oo, taas kayo! <laughs> Ay, abot naman dito. Ayaw na, tama na. Tama na. Oh! 기다려, 기다려. Ayaw sa. Oh, 기다려, Mia, 기다려. <laughs> Ah, dili maganda yon. Oo. <laughs> Kasi mulat. <laughs> Ha? Waiting ka kay Apa? <laughs>
주애야! <laughs> 아! <laughs> 아이, 야, 여기 앉아. 봐봐, 아빠 이거 갖고 온 거 봐봐. 엄마 이거 보여줘봐.
우와! 우와!
우와!
Wow!
우와! 우와!
Wow!
우와!
Wow!
꺼내서 봐봐, 주애 봐봐.
이거 봐봐.
어.
Wow!
우와.
오!
우와, 이거 뭐야?
우와! 알라, 또!
우와, 봐봐.
뭐야?
어.
우와!
꽂혔어, 꽂혔어. 어, 먹어봐, 이거. <laughs>
아.
이거, 이거, 이거 대추는 엄청 부자. 카타르에서 엄청 부자. 어? 까타리한테 받아온 거야. 오늘 또 이렇게 어떤 까타리 또 다른 그 소프트 엔지니어랑 또 회의를 가졌는데, 그분이랑 뭐 이렇게 얘기하다가 끝나고 나오니까 뭐 이런 걸 주더라고요. 전통 커피랑 그리고 이거 대추. 이게 대추 엄청 맛있는 거라고? 맛있긴 한데 아무튼 왜 부자냐? 여기 알코리라는 곳에 있는데 거기에 첫 리조트 호텔이 있는데 거기 따님이라고 합니다. 하, 개인 전용기까지 있대요. 아, 어때? 그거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왜 아빠 까줘? 어, 까보자 까보자.
Be, ako be. Open 엄마. 음. 어, 어, 어.
오, 소스 이렇게.
오, 아, 음.
이렇게 나이? 얘는 이거 못 먹는다.
<laughs> 어,
어. 이건 안 돼, 너. 못 먹어, 너는 이거.
안 돼, 안 돼.
이거 다 먹어?
아, 아, you can eat. It's not.
여기? 삼키는 게 아니라 씹어 먹어야 돼, 너.
<laughs>
올라왔어요? 이런 것도 한번 먹어보자, 주야. 응? 이거 먹어봐. 맛있어 보인다? 그 초콜릿 그거 빨개만 하고 그냥 다 뱉어버리네? 응. 별로야? 응. 봐봐. 이거 안에 초콜릿 있어, 주야. 이거 안에 봐봐. 응. 먹어? <laughs> 응. 먹어봐. 어! 뭐야? 이거 뭐야? 응, 주워 먹어, 너. 네가 먹어. 너 먹기 싫다고 던지는 게 어딨냐? 음, 맛있는데? 이것만 먹지 말고. 어, 빠졌어, 빠졌어. 이거 뭐, 이거 뭐야? 음, 맛있어 보인다. 먹어볼래? 먹어볼래? 아, 아, 행복의 춤을 추시는구먼. 응? 아빠도 먹어? 아빠도 먹어? 고마워. 근데 아빠는 초콜릿 안 좋아해. 야, 이거 먹어보자.
이거는 이거 뭔가 엄청 건강해 보이는데? 이건 뭘까? 이거 초콜릿일까? 이런 것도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것도 좀 달달한 거죠. 여기, 여기 사람들이 달달한 걸 좋아하잖아. 근데 여기 넛이 있어갖고 땅콩을 사고 집에 먹을 수 있나? 음. 별로야? 근데 여기 중동 사람들은 이런 거 달달한 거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. <laughs> 좋아? 주의 재산이야, 주의 재산? 어, 좀 특이하게 생겼다. 이건 뭐지? 이거는 뭐 대추 같은데, 대추? 왜? 먹어볼래? 응? 어, 대추인데, 대추? 응, 먹어봐, 주애. 이렇게. 다시. 응, 먹어봐. 하나 집어서 먹어봐. 응? 안녕, 주애. 안녕. <laughs> 맛있죠?